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계정을 사고 파는 사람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SNS에서 보면 구독자 수를 늘리려고 하거나 페이스북에서 팔로워를 늘리려고 노골적으로 행동하고, 또 네이버 블로그에 글을 몇 번 올려보신 분들은 네이버 아이디를 사겠다고 하는 쪽지가 몇 번 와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런 얘기를 듣거나 댓글에서 볼 때마다 대체 무슨 목적으로 아이디들을 사고 파는 건지, 게임 아이디면 즐길 수라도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왜 돈을 주고 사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알아봤습니다. 일단 오늘 주제는 굉장히 다 담기에는 많은 내용이라서 네이버 아이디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다른 SNS도 목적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어디서 어떻게 거래가 되는지 알아보는 것보다는 아이디 사고 파는 일을 생업으로 하는 분을 찾아서 진짜로 실질적인 거래가부터 어떻게 거래가 되는 건지 조금 더 직접적인 인터뷰 요청을 해봤습니다.
저기에 살고 계신다고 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들어가서 얘기를 좀 할까요?
아, 예, 그러시죠.
예, 예.
앉아주세요.
됩니다.
의자 앉으시면은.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바이럴 마케팅 현재 7년 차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일단 이 일을 굉장히 오래 했던 분이고 시장 생태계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고, 이분이 했던 얘기랑 제가 조사했던 내용하고 일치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는 얘기가 맞을 것 같아요. 바로 대체 왜 사는 건지 여쭤봤습니다.
많이 검색하는 거인 만큼 검색량이 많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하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는 거죠. 이쪽 입장에서는 이걸로 써야. 지금 이 일로 해서 순수익이 2억 정도 찍었고요.
이분은 아이디를 사고 팔고 포스팅을 하는 것만으로 두 달 만에 2억 원을 벌고 또 몇 달을 쉬고 이렇게 하셨다고 해요. 아이디들을 왜 사는 건지 설명해 주셨는데 너무 복잡해서 제가 최대한 요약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홍대에 계신다고 치고 여러분이 맛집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럼 보통 어떻게 찾냐? 물론 뭐 맛집 같은 걸 많이 아는 친구한테 전화를 거는 방법도 있겠지만 보통은 그냥 네이버에 쳐보겠죠. 네이버에 홍대 맛집이라고 검색을 하면 파워링크나 홈페이지 같은 건 사람들이 보통 스킵합니다. 왜냐면 위에 링크들은 돈을 주고 광고하는 느낌이 팍팍 나니까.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분석을 해보면 실제로도 파워링크보다는 이 블로그 글을 신용한다고 합니다. 카페 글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 있는 이 글이라는 게 사람 아이디로 쓴 블로그 글이나 카페에서 쓴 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주고 블로그 포스팅을 원하고 아이디를 사는 거예요. 어느 지역에 체인점을 차린 분들이 블로그 체험단이나 아니면 포스팅을 하는 분한테 돈을 주고 이런 식의 글을 올리고 하는데, 글 올리고 나서 효과는 굉장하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네이버에 어떤 걸 검색하던 남성 모자, 여성 바지, 된장찌개 등등 뭐 엄청나게 많겠죠. 간단하지만 이게 이 시장의 원리입니다. 한마디로 글 한 번 쓰면 업체에서 돈을 받을 수 있고 그 글 쓰는 업자들에게 블로그 아이디를 사고 팔고, 그래서 블로그 아이디를 사는 거였어요. 그럼 과연 얼마에 사고 글 한 번 올려주는데 얼마일까? 그것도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이버 아이디, 이게 블로그에 글을 쓰면은 되는 아이디는 하나에 얼마 정도에 사고 팔리나요?
네. 저희가 구매할 때는 최소값이 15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업자들 간에 거래되는 가격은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에 판매되고 있어요.
키워드에 따라 가격이 다 다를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최저는 뭐 6만 원, 7만 원 잡고 정말 비싼 것들은 최대 150만 원까지 나갑니다. 한 건에.
단어마다 몇 명이 검색하는지 확인하고 포스팅은 가격을 매긴다고 해요. 아이디 자체를 사는 건 가격이 엄청 셌어요. 그리고 그 가격이 비싼 아이디를 업자들한테는 그 가격보다도 훨씬 크게 남겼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면 내 아이디도 한번 팔아볼까, 글 한번 써줄까 생각 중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아이디마다 글을 써도 상위 노출이 잘 되는 아이디가 있고 안 되는 아이디가 있어서 가격은 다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이디를 사기 전에 이런 식으로 품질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아이디를 사는 이유는 홍보 목적인 거예요. 이런 원리로 팔로워가 높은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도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팔로우 2927 되고요. 그 다음에 친구수 2572 해서 총 거의 친팔 합 5000 게시글이 넘는 거죠. 이제 보통 이런 여성 사진 같은 걸로 해가지고 작업을 좋아요를 유도를 합니다. 그 다음에 광고를 하게 되죠. 어그로 글들을 많이, 많이 올려가지고 토토 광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유튜브도 할 수 있어요? 유튜브는 얼마 정도 나가요?
제가 140만 유튜버로 봤을 때는 억 단위로 팔려나가십니다. 1억 단위 아닙니다. 막 10억.
와.
영향력이 크면 클수록 비쌉니다.
그럼 이렇게 큰 돈이 오고 가고 흥할수록 홍보글만 잔뜩 있게끔 되면서 어찌되었건 간에 선한 영향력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건지 제가 아는 변호사분에게 여쭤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아이디를 사고 팔기도 하고, 그리고 산 다음에 그 해당 아이디로 포스팅을 해서 돈을 벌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불법적인 거가 아닌가요?
의료법 같은 경우는 환자를 유인, 유치하기 위해서 어떤 이익을 제공하는 그런 광고들은 금지가 되어 있어요. 뭐 이 광고를 보고 오시는 분들께 뭐 얼마를 빼드리겠다, 이런 것들은 금지하고 있고요. 네, 만약에 아이디 주인이 내 아이디가 이런 식으로 거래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 한마디로 해킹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남의 아이디를 불법적인 마케팅이라든지 광고 이런 데 활용하고 있는 거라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단순히 그냥 내 아이디가 어떤 광고 목적으로 이용되는 거에 동의를 했다라고 하면은 아이디 거래 자체는 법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오늘의 결론, 아이디를 사고 파는 사람들, 홍보 목적으로 사고 돈 때문에 판다. 네이버나 SNS 모든 글들이 다 그런 건 아니다. 정말 광고의 세상인 것 같아요. 조금 뜬금없지만 여러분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은 네이버에 몇 명이 검색해야지 실시간 검색 1위를 하는 건지 알아보기 위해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띄어쓰기 없이 JinYongJin 레전드로 가겠습니다. 바로 지금 검색해주세요. 검색하시면 제가 몇 분이 검색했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검색하시면 블로그가 하나 나올 겁니다. 거기에 제가 검색하신 분들을 위해 저의 사케엘 취재 상황을 적어놓고 저의 여러가지 이야기를 써놓겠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해주세요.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